이제 여행을 마치고 비행기를 타는데 굉장히 두서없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짐꾼을 하느라. <laughs> 이번엔 데뷔 아니라 다른 춤으로.
괜찮습니다. 엄마 대충 실했다는 거.
그래, 그럼 됐지 뭐. 2박 3일간의 후쿠오카 여행, Let's get it.
효도 여행.
<laughs> 왜 이렇게 부었어? 가방은 뭐야?
어? 엄마 너무 부었어.
가방은 뭐야 또?
너 주려고.
아, 아니야. 근데 나 가방 있는데?
아니, 나 이거 들고 가게.
아, 그래? 지금 엄마랑 나랑 둘 다 이상해.
어, 맞아, 맞아, 맞아. 지금 그런데 왜 찍어?
근데 엄마 무슨 파티가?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야, 이거 해, 이거 더워서 벗어서 그렇지.
<laughs>
화려하다고? 뭐야? 이거 부은 거 찍으면 안 돼.
다 찍었어.
Oh my God. Oh, now my hometown is 아, 지금 우리 일본 가는 거지?
일본 갑니다.
私の故郷の福岡の何よ、京都ですよ。
아직 잠이 덜 깨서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번 여행의 컨셉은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고 패키지 여행을 이용해보는 건데, 가이드가 패키지 여행을 이용하는 컨셉으로 아무것도 준비한 거 없이, 엄마 왜 이렇게 추임새를 말려?
아, right. はい. はい. わかりましたね。<laughs>
아무것도 준비한 거 없이 그냥 데리고 가주는 대로 그냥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일단 지금은
Let's hit the road.
가이드분을 만나러 미팅을 하러 갑니다.
네. Let's get it. 어? 그게 뭐야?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어, 그러죠.
이번 여름에 말레이시아 여행 갔을 때 live stream 생방송했던 자리가 바로 저 자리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보고 기다리라 해놓고 지금 저렇게 혼자 가고 있어요. 후쿠오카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움직일 때마다 가이드분께서 항상 인솔해 주십니다. 이래서 좋은 거구나. 내가 입장에 돼보니까 알겠네 이제.
My bag.
Yes, you're back. 노란색 병아리를 들고 계신 분이 저희의 가이드분이신데 되게 처음까지 되게 잘 챙겨주세요. 우리 가방이다 저거. <laughs> 확실히 일본 택시가 이쁘네.
뭐가 있어 우리나라 1970년대구만.
이거 얼마나 편해 이게. 그러니까 패키지를 이용하는구만. <laughs> 패키지 고객들의 캐리어 향연입니다. <laughs>
저도 3일 동안 주구장창 같이 비행대 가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는 부탁드립니다. 텐만궁을 지금부터 가시는데 한 30분 가실 거예요. 30분 가셔서 내려서 쭉 따라오시면 돼요.
30분.
쭉.
30분.
뭐 이것저것 막 여기서도 부릅니다. 여기저기서 부르는데 오늘
텐만궁 투어를 할 건데 여기 원래 봄이 예쁘다고 해요. 지금 여기 매화만 한 6,000그루가 있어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다 나무가 다 매화나무라고 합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1시간, 1시간 동안 촬영할 것도 다 하고 쇼핑도 하고 둘러볼 것도 다 둘러보고 아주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솔직히 이런 건 잘 집중 안 되지.
아, 나니요 집중. 나이 나이 나이.
<laughs> 그럼 뭐가 하고 싶은 겁니까?
키티도 사고. 뭐야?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피톤치드가 나오는 판매장.
뭐가?
피톤치드가 나오기 때문에 피톤치드.
피톤치즈?
<laughs> 예. 네. <laughs>
저희는 당분간 한국 사람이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스마미센.
<laughs> 가이드분께서도 지나가다가 죄송하지만 모르는 척하고 지나가겠다고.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랬어.
<laughs> 모르는 사람입니다.
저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입니다.
<laughs> 자, 여기가 바로 쇼핑이 시작되는
많이 봤던 데다, 그지?
패키지 여행을 오면 감수해야 될 건 쇼핑 시간. 저는 원래 쇼핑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하시죠.
私は쇼핑本当に好きですよ。
뭐 갑자기 못하던 일본어도 갑자기 나오. Oh my god.
인연을 맺어주는 신이 있는 신사에 잠깐 들렸다가 오후에 캐널시티를 갑니다.
간바. <laughs>
깜빡해.
조금 쪽팔린다.
일본 사람이 우리 보고 깜빡해.
아, 간바테라네.
어떡해.
조금 걸었다고 바로 지치시죠? 아까 그 쇼핑할 때 그 열정은 어디 갔습니까?
아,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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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요.
스바라시네. 저기까지 올라가보고 가자.
아이고, 허리야.
그니까.
저 구름다리 보이죠? 다리, 여기 다리. 요 다리. 요 다리가 본관하고 연결되는 다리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라고 하는 캐널시티에 와 있습니다. 캐널시티는 본관과 신관이 있대요. 운하가 본관 밑에 있대요. 인공운하가. 가겠습니다. 그래서 또 쇼핑이네.
문화까지 푸푸.
그래도 뭐 여기는 저도 궁금합니다. Let's get it. 굉장히 두서없는 영상.
뭐야?
잭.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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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손끝.
자, 우리 작은 아들이.
예의 바른 노력가의 당신에게는 카피라이터나 잡지 기자 등.
Oh my God.
Complete で、 next グッズ、横に T シャツ。
오!